여호수아 8장 1절부터 23절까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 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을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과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이성을 점령하려다가 실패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아이성을 다시 점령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이성을 정복한 이야기가 29절까지 나오고 30절부터는 에발산에서 율법을 기록하고 또 낭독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이성 전투에서 패하게 된 것은 여리고성 전투에서 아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아이성 전투에서는 패하고 말았는데 다시 하나님이 그들에게 기회를 주셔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 속에 아이성을 점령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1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아이로 올라가라. 다시 아이성을 공격하라고 격려를 하십니다. 그리고 여리고와 그 왕이 행한 것 같이 아이에게도 행하되 탈취물을 가지라. 여리고성에서는 탈취물을 가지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 그것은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니까 첫 번째 성읍이니까 첫 번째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듯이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 첫 번째 성이니까 거기에서 취한 물건은 너희가 갖지 말고 모조리 불태우라 그랬는데 이제 두 번째 성 아이성에서 빼앗은 것은 너희가 다 가지라 그랬습니다. 아직 전쟁도 하지 않았지만 이미 승리할 것을 아시고 거기 있는 것들을 다 가지라. 전쟁이 끝난 다음에 거기서 얻은 전리품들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까지 말씀을 하십니다.
그 방법은 아이성 뒤편에다가 3만 명의 군사를 매복시켜라. 몰래 숨겨두라는 거죠. 그리고 여호수아와 또 나머지 군대가 정면으로 쳐들어가서 아이성 사람들이 쫓아나오면 패한 척하고 거짓으로 패한 척하고 도망을 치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유인 작전에 이끌려서 아이성 사람들이 멀찍이 나오면 그때 매복했던 사람들이 쳐들어가서 불사르라. 아주 그럴듯한 전략을 말씀해 주셨고, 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가 그대로 그 말씀에 순종을 하였습니다. 8절 끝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에게 명령하였느니라. 이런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말씀대로 행하면 반드시 이길 것이다. 그래서 유인 작전에 이제 성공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 말씀대로 3만 명의 군대를 뽑아서 밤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군대를 가지고 유인 작전을 하죠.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갔다. 그리고 5천 명쯤 매복시켰다. 아마 이 5천 명은 아까 앞에 나온 3만 명 외에 추가로 더 매복을 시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든 것을 실행했습니다. 그러자 아이의 왕과 그 백성과 함께 급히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첫 번째 전쟁에서 자기들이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도 충분히 이기겠다 싶어서 아마 아이성의 왕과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과 대적해서 싸우려고 나왔던 것 같아요. 물론 그 뒤편에 있던 매복군은 모른 채 나왔고, 매복해 있는 군대가 3만에 3만 5천 명인데 지금 아이성의 군대는 기껏해야 3천 명 정도 되니까 뭐 숫자적으로도 이길 수가 없죠. 아이성 사람들이. 여호수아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을 갔다. 아이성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추격하느라고 아이성의 성문까지 열어놓고, 참 이게 이제 실수죠. 성문까지 열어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멀찍이 쫓아나갔다. 여호수아가 단창을 들어 아이성을 가리킬 때 매복해 있던 군대가 일어나서 일제히 아이성을 점령하고 불을 질렀다. 아이성 사람들은 오도 가도 못하게 된 것입니다. 한참 추격하다 보니까 뒤돌아보니까는 자기들의 성이 불타고 있는 거예요. 뒤를 돌아서 가야겠는데 그러면 또 앞에 있던 이스라엘 군대가 또 쫓아올 거란 말이죠. 앞에도 뒤에도 도망갈 수 없는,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이 아이성 사람들을 치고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했다. 그 왕은 사로잡히게 되었다. 그날에 엎드러진 자가 12,000명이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아이성 주민들이 진멸당하기까지 여호수아는 단창을 내리지 않았다, 거두지 않았다고 26절에 이야기합니다. 마치 모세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산에 올라가 손을 들고 기도하잖아요. 모세의 손이 내려오면 이스라엘이 패하고 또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래서 아론과 훌이 양쪽에 돌을 받쳐놓고 이스라엘이 이길 때까지 모세의 팔을 들어뒀다는 얘기가 출애굽기에 나오는데 마치 그와 같습니다. 여호수아의 단창이 이스라엘이 이길 때까지 내려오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만 또 사람이 할 도리는 다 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거니까, 어차피 승리는 우리 것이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자. 그럴 수는 없죠. 여리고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비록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긴 했지만 이스라엘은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날은 7바퀴를 돌아야 되는, 자기들이 해야 할 일은 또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지만 우리가 해야 할 도리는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돼요. 기도도 안 하고 노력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는 아니죠. 그들이 매복을 해 있고 단창을 들고 또 무기를 들고 나가 싸워야 했습니다. 마땅히 사람이 해야 할 도리는 해야 했던 것이죠. 그렇게 이 아이성을 불사르고 그 왕은 사로잡아오고 또 가축과 노략물들은 이스라엘이 탈취했다. 또 아이 왕도 잡아와서 이제 죽이게 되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했던 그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30절부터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에발산이라고 하는 그 산에서 여호와의 율법을 기록하고 낭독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30절에 보면은 이제 여호수아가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다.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었다. 그 제단 위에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렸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 돌에 율법을 기록했다고 이야기합니다. 32절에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했다.
이것은 이제 신명기 27장에 나오는 말씀을 그대로 실현한 거지요. 신명기 27장 4절에 보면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하면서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하라. 그리고 그 에발산에서 저주의 말씀을 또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내용이 신명기에 나오는데 그 신명기의 말씀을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대로 실천을 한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언약궤 좌우에 서고 절반은 그리심산 쪽에 절반은 에발산 쪽에 서게 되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축복의 말씀, 저주의 말씀을 낭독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30절 앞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을 점령한 이야기가 나오고 30절부터는 율법을 기록하고 낭독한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앞뒤의 말씀이 뭐가 연결이 될까? 율법을 기록한 것과 앞에 아이성 점령하는 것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면 그들이 율법에 순종했다. 율법과 율법에 대한 순종이 나오는 거죠. 율법을 기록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 율법에 순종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뒤의 말씀이 그렇게 연결이 되죠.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기회를 또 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갔지만 부활하신 다음에 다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아이성 전투에 패했지만 다시 한번 아이성을 점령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또 다른 기회를 주실 때에 그 말씀에 충성을 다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충성이라는 한자 말을 보면은 마음 중심을 다해서 말씀을 이루는 것, 그것이 충성이죠. 다른 말로 하면은 순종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이 참으로 귀한 것이다. 처음부터 여리고성 점령할 때 아간이 순종했더라면 그런 일이 없었을 것인데 불순종함으로 전쟁에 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함으로 아이성을 온전히 점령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하나님께서 이 아이성 전투 또 여리고성 전투를 통해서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은 너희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순종이다. 다른 거 없다. 어떤 전략을 세우고 무기를 만들고 개발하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승리의 비결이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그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거주해서 살 때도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순종이었습니다. 아마 이 여호수아는 굉장히 두려웠을 거예요. 분명히 범인을 색출해서 아간을 처형했지만 혹시 또 다른 아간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어떡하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한 사람이 아간 한 사람뿐이라는 것을 보장을 못하잖아요. 만약에 너희 가운데 범죄한 자를 색출해서 그를 처형하지 않으면, 진멸하지 않으면 다시는 내가 너희 가운데 함께 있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간 말고도 또 다른 사람이 범죄하고 또 다른 사람이 다음 성 아이성 전투에서 불순종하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격려의 말씀을 하시면서 순종만이 살 길이다. 내 말에 순종하면 너희가 승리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놓여 있는 가나안 대적들이나 또 여리고성 사람들이나 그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서운 것이 내부의 불순종이었던 것이죠. 나중에 이스라엘이 무너지는데 멸망하게 된 원인은 외부의 공격이 아니라 내부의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내부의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이 외부의 적을 통해서 무너뜨리지만 결정적인 것은 내부의 불순종 때문이었다는 거죠. 그들이 순종했더라면 외부의 적이 쳐들어와도 하나님이 그들을 물리쳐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쳐들어오는 대적하는 적들보다 더 위험한 것이 내부의 불순종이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분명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가장 좋은 최고의 방법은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막 큰 일, 위대한 일을, 대단한 일을 해서 막 교회를 세우고 선교사를 보내고 뭐 엄청난 일을 해서 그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일상 속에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순종하며 사는 것, 말씀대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최고의 찬양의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그분을 나의 구원자로, 나의 왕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찬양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왕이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고백은 거짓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산 제물로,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삶으로 드리는 제사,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제사라 그렇습니다. 영적 예배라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최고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제사라는 이야기입니다. 삶으로 드리는 제사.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적인 제사를 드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멸당에 마땅한 죄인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진멸당하심으로 또 다른 기회를 주셨습니다. 새 생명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호흡이 있는 날 동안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드리고 삶으로 드리는 제사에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